<laughs> 이거랑 아니, 얼마나 기다려줘야 돼?
오! 갱신했다. 와, 갱신했다. 갱신했다.
아, 에반데?
이거 그냥 이거 첫 번째 거울 때 던질게요. 암수.
아, 오케이, 맘대로, 맘대로. 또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네. 아, 안구비 깜빡했다. 나.
서머님.
그러게. 가운데. 상수 빗나갔죠, 각성기.
오, 아, no no no, 뒤탄 다 맞음.
아, 까비. 이게 맞아버려.
아, 근데 첫 탄은 좀 빗나감. 한 반 맞고 반 정도 빗나간 듯?
질서의 비달에 모든 것을 바로 잡으리라.
이거 곱삼 플러스.
심포. 굿. 피할 생각도 안 하네, 지.
뭐, 아까 DM으로 뭐, <laughs>
야, 방금 야, 얘 죽을 뻔했는데, 예자?
아니, DM으로 뭐 아까 어렵진 않겠죠? 아프진 않겠죠? 이러더니. 내가 좀 아프다 하니까, 어?
응.
라인 듯? 난가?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아, 스카우터네?
<laughs> 브러핑 자제 좀.
꿀. 이거, 묻히고 나와서 쓸게요.
봄, 봄, 봄?
오, 나이스. 개빡숙이네. 근데 안폭 빗나감.
아, 내가 던질게, 내가 이렇게. 오케이, 던졌어. 응예. 서머너다, Y자. 혹시 힐 한 번 안 내주나? 포션 빨아야 돼? 야, 근데 노란색이 좀 많긴 하다? 좀 부시고 올 수 있나?
많이 부신 거야, 이게.
그잖아. 가까이 붙어있으면 돼.
어, 그거 나도 버프 좀. 여긴가?
일로 오셈, 일로 오셈.
아, 버프 보이네, 이제. 해체했네, 이거.
오케이, 마지막 함수.
하게.
이게 그거임. 짤 패턴 세 번 쓰고, 큰 패턴 한 번 씀, 그냥.
앞뒤 한 잔? 네. 어, 그런 거 같더라고요, 느낌이 약간.
파열, 파열, 파열.
응예. 나 안 맞았어. 다 안 맞았네. 아, 하나 맞았다. 저, 보스 가까이 있을 거예요, 저.
아, 뭐야. 이거 바로 터지네? 이거 개꿀팁이었는데, 이거. 원래 저거 감금 걸린 사람 그냥 버리고, 붙이고 온 다음에 하는 거였는데.
응.
나 여기 아니지? 뭐야.
어, 나 여기 아니지? 아, 몰라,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연스럽게, 잘 잤다.
오케이, 쏴줌.
이거 자리가 너무 빡센데? 가운데 사이로 들어가야 될 듯? 와, 나이스. 개빡수이시네요?
<laughs> 멘트 맛이.
안복!
<laughs> 안폭 확인. 던졌어.
나다. 창술.
보여주나?
아, no no.
아, 확인 확인.
어, 개오바임.
우리노 우리노 우리노.
하필 별로.
버프 30쪽이네. 오케이, 붙이고 와, 붙이고 와.
오씨, 뭐야.
예, 저기 비비쌤 비비쌤.
같이 걸렸다. 아니다, 안 걸렸다. 아, 이게
아, 이거 아니, 소파 아니야, 소파 아니야.
이거, 내 반대편, 반대편, 반대편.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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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이거 걸린 사람 버리는 패턴 아니야. 어?
바로 줄용세.
이거 조용세 사귈지도? 내가 스카도 피면 줘야 된다니까. <clears throat>
내 다음 개소리야?
속박 조심.
이거 흩어지는 거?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상수로, 아, 스카,
네, 피자 창술. 피자 창술.
스카는 집중하고 있을게요. 예.
아, 씨발, 좆됐다. 두 대 맞았노?
아, 잠시만.
너무 아파. 이거 제가 갱신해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로.
다행이다.
좀 있으면 100줄. 가운데 모이는 거 생각.
나이스. 오셔야 돼. 나이스.
6시 하나. 11시 하나. 6시부터예요, 6시부터. 6시부터. 네.
12시에 하나 남아요, 일단. 시정, 안 되면 시정, 시정.
서머님 시정?
네.
9시도 하나 남음? 9시도 하나 남음? 이거 같음. 이거.
12시 하나 남아요. 안 되면 12시. 다음 11시니까 생각.
장판 확인.
아직 남았는데?
많이 남으셨네?
좀 남았는데?
이거 1시 쪽일 것 같긴 한데, 제가 안 비춰봐서 모르겠는데?
이거 검은색이었고. 어, 됐다 됐다.
아.
됐다. 12,
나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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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머님. 오케이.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됐어 됐어.
이거 거울, 거울, 거울.
거울, 거울, 거울.
안복 던져주세요. 여유 있은 사람.
그 스카 던졌음. 스카 암수 다 썼음.
확인.
확인.
쟤 뭐야? 아, 이거?
아,
흩어지는 거?
야, 그걸 지금 부수면
이거 창술 어그로임. 창술한테 칼 휘두를 거임. 오지 마세요.
바드 어딨어? 오라 없어졌나? 없어졌네.
근데 아까 1시 전, 아, 뭐지? 100주 전에 갱신해가지고 막 그렇게.
30, 30, 38초 남았어.
칼, 칼, 칼.
빠진 않. 예, 이거 그 뭐지?
아이고, 아이.
67 전에 한번 갱신합시다.
60줄 전에는 무조건 해야 돼. 잡기, 잡기.
망치. 망치, 망치.
이거 그, 걔 왜 개빡치는 패턴.
Yes, yes, yes. 이렇게 앉아. 나이스.
바다한테 붙으면 갱신.
그거 지금 까고, 이따가, 저기, 뭐냐. 11시 것도 한번 해도 될 듯?
이거 서버너님 갱신됨?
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지금 하나 더 하고 오던가, 안전하게.
이거 지금.
오케이, 나이스. 나쁘지 않다. 12시 모여서 시계 누를게요.
이거 위에 거 지울게요. 12시 거. 이거 파열할 것 같으니까.
비단 순응하라.
12시 여기 모여서 시계. 너무 밖에서 돌지 마세요.
라우리엘이 결계를 만들었어. 한 번에 모두 제압해야 돼.
아니,
여긴 핑 잘못 침 잘못 침 잘못.
오케이, 오케이.
됐죠, 이제?
이거 상술, 그 1억짜리 스킬 준비돼 있음.
이게 다 성공.
아니, 그 말을 꼭 그렇게 해야 돼?
이거, 그 뭐냐.
이거 첫 번째 거울하고.
처음 거 그림자 빼고 갈게요.
수많은 미래야.
그거 하고.
나는 이제 빛으로 온전하리라.
9시, 9시.
나왔어요.
9시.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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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가져왔음. 갱신. 아이고.
아, 완벽하다, 완벽해. 어? 가셨네?
까비.
이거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오케이.
이렇게 버블 써주세요. 안폭이랑.
버블 해놨음.
와, 패턴 아주 이쁘고.
진짜 이거 창수 잔열 못 깼는데?
아, no no.
서머니 죽어서 우리한테 기회가 있거든.
아까
잔열의 기회가.
주지.
확인, 확인, 확인.
어?
이거 통에 던지는 거잖아. 안으로 들어가야지.
들어갔다 나오고.
밖으로.
카운터 준비.
이거 카운트 나와요, 이거?
예, 그냥 이거 주시 나온 패턴 거의 카운터 나온다 보면 돼요. 그니까 저 표적돼 있는 거.
갱신 한번.
갱신. 계속 꾸준히.
이거 서버원이 위에 쪽 좀 봐주세요. 볼 수 있겠다. 이거 그 감금 패턴, 감금 패턴.
아, 네, 이거 그냥
이거 맞으면
아,
아무도 안 걸렸지.
끌려감. 맞으면 끌려감.
끌려가는 거.
아, 끌렸다, 끌렸다.
됐어, 됐어. 방금 안 걸렸어.
이제 곧 장판 조심, 장판 조심, 장판 확인. 12시, 12시.
12시, 12시.
12시.
난 여기다.
어디냐, 여기다.
아닌 것 같기도 해. 나 시작 쓸래 그냥. 어, 안 끌려가네? 에이씨. 바드다, 바드다.
아, 갱신 한번 했어야 되네.
폭 있는 사람 없죠, 이제.
저 있음 두 개. 근데 성법을 맞춰서 하려고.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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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쁘지 않아.
확인, 확인, 확인.
나쁘지 않아.
예.
아래 갱신 한번
아, 갱신 나이스. 이거 일단 비벼, 일단 비벼.
아, 이거 일단 붙어. 오케이.
오케이.
창술, 창술.
어차피 1분 남았음. 괜찮, 괜찮, 괜찮. 오케이. 비비로 갈게요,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상보 암수, 상보 암수. 아, 암수 빗나가, 지금.
아, 괜찮. 20줄이라 여유 있음. 대충 한 1분에 10줄 정도 깐다 보면 되거든요. 보통 딜이.
아, 간단하지, 간단하지.
예.
그냥 거의 뭐야. 장판 못 가는데 우리.
저 주시요.
장판 안 나왔다.
저 주시요. 저 주시요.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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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이거 화살은 돌아오는 거야.
확인.
예, 화살 돌아오는 거 생각?
3시, 3시, 3시.
셋이?
오케이, 3시. 확인.
아, 이거 못 막았다.
아, 야, 이거 개.
야! 야! 시정, 시정!
야!
시정, 시정!
야, 강물이었어, 강물.
아.
깰 수 있을지도?
아니, 강물까지 <laughs> 뭘 굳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아직.
어.
아, 이거를 강물 들고 와?
강물 아니었으면 창술 두 번째 그거 못 맞췄어요, 타이밍.
어허, 이 실력 맞춰야지. <laughs> 깨긴 깰 듯, 근데?
결국 안 돌리면 맞출 수 있긴 함.
깨긴 깰 듯? 괜찮아. 깨긴 깰 듯.
괜찮. 1억짜리 각성기 살아있음.
여기 같이 있자.
38초 남았음. 아이, 꺼지세요.
<laughs> 아, 왜요? 아니, 씨.
아, 좀 따로 삽시다. 뭐야, 뭐야. 존나 아파. 칼로 찌르는 거 6만 달았어.
현실적이네.
저거 딱 터지면 좋은데 안 터지네.
뭐야, 이거, 우리 없어졌다, 낙인.
그니까. 그래서 말하, 저거 생김. 9시, 9시. 나이스.
11시?
오케이, 11시.
11시?
11시.
11시? 아, 이거 좀 무서운데, 이건? 하, 여기다.
해줘야 돼. 자.
오, 씨발!
안 당하지.
나이스. 레이저, 레이저.
<laughs>
뭐야.
그렇네.
그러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시간상 할 수 있긴 해.
주시? 주시?
아, 근데 아닌가?
그 뒤로 가는 거잖아.
시간 안 되나?
오케이, good.
그냥 카운터 안 무시하고 그냥 이것만 카운터가 좀 나오던데? 어? 아, 각성기가 있었구나. 영웅 보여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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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술 보여주나? 박나?
Nice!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원투 좋고요.
이달. 아, 맞겠네.
그냥 깼네.
네. 아, 성원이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 성원님.
아,
더보기, 더보기. 아!
어?
뭐야, 이거. 와, 스카우터가 존나 좀 사기긴 하네.
다들 제 버스 잘 타셨죠? <laughs> 다들 제 버스 잘 타셨죠? <laughs>
어, 바운 떴다. 맛있네?
나 뭔지 알겠어. 아, 암급이시네.
안굽이 아니야. 뭔 소리야.
뭐야,
예.
아, 뭐야, 세급이시네? 아, 나 창다림. <laughs> 아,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어쩌라는 거지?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서머님 경매하고 가셔야죠. 우리 다 같이 고생했는데, 골드로 싸웁시다, 우리. 어디 가세요?
가셨는데?
<laughs> 까비.
아, 고생하셨습니다, 선우님.
수고하셨어요. 재밌었어요.